현재 시각 여덟 시. 오늘은 지방 출고가 있습니다. 대전하고 부산을 갈 예정인데 오늘은 시승차죠. 네. 사실 아이 세븐 상담할 때 키로수가 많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직접 실주행거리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백 퍼센트의 주행 가능 거리 오백육십사입니다. 이제 에어컨을 키니까 조금 줄어들었는데 온도는 십구 도로 계속 쭉 갈 거고요. 어, 일단 대전까지 내려갈 거고, 트립은 일단 다 초기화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행 시작 후서부터 해서 초기화를 해놓고 혹시 몰라서 개별 설정도 제가 추, 어, 초기화를 해놨습니다. 출발을 해서 부산을 갔다 왔을 때까지 왕복을 찍을 수 있거든요. 갔다 왔었을 때 이제 전비라든가 그리고 키로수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고하는 차량은 일단 대전에서는 칠 시리즈 칠사공 아이를 어, 출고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산을 가서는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를 어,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배터리는 원래 이제 해외 유튜브 보시면 아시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에 충전하는 게 속도가 제일 빠르고, 뭐 차마다 조금씩 상의는, 상이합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을 해서 그 사이만 계속 쓰는 게 사실 굉장히 좋아요. 주행 효율도 굉장히 제일 좋게 나오고요. 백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금방 떨어지거든요, 제 체감상. 근데 이제 팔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건 조금 시간이 걸리고 주행 가는 거리도 조금 기-, 기-, 길어요. 어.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은 감안하실 때 보면은 참 좋으실 것 같고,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또 출발 시간에 맞춰서 이 충전 속도를 조금 어느 정도 조절을 해서 출발하시는 시간까지 맞춰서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 준비를 할 거고, 차량의 주행 모드는 퍼스널이라고 해서 우리 일반 BMW 보면은 컴포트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컨은 십구 도에 싱크로, 그 다음에 이 단계, 수동 이 단계로 틀어놨습니다. 자동 프로그램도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데 수동으로 일단 틀어놨고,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육 분, 어, 거의 한 시간 좀 넘게 운전했죠. 네, 현재 팔십팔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지금 팔십사 퍼센트에 오백삼십일 킬로미터를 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따지고 보면 육백 킬로미터를 좀 넘게 탈 수 있다라는 건데, 진짜 육백 킬로미터 탈 수 있는지 한번 그것도 체크를 해 볼 거고. 아, 맛있게 잘 먹었고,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현재 육십오 퍼센트고 삼백구십일 킬로미터를 탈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목적지가 이백칠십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좀 무난하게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에서 대전, 그리고 대구, 대구를 넘어서서 바로 부산으로 가는데도 대박이잖아요.
이게 급속 같은데 저는 이 카드로 한번 충전을 해 볼 겁니다. 자, 이백구십사 구 일반 회원이 이백구십사 원이라서 삼백오십 킬로와트짜리. 딴 거는 다 백오십인데 얘는 삼백오십이더라고요. 충전을 딱 삼십삼 퍼센트에서 충전됐고, 아, 이제 부산 들어왔습니다. 사상구로 들어왔고, 들어오자마자부터 이제 교통체증이 저를 맞이하네요. 근데 모든 고속도로 종점은 항상 좀 막히는 것 같아요. 인천도 마찬가지고. 아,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저 먼저 도착을 했고, 이제 가서 차량 준비하고 이제 고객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또 설정 도와드릴 건데 멀어지면 잠기고 열리고도 설정되고, 이제 모든 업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원래 오늘 끝나고 이제 이 부산에서 근무하는 형님을 잠깐 뵙고 그리고 가려고 했는데, 일단 일정이 조금 너무 제가 늦어가지고 쉽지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지금 내비게이션을 찍었는데 도착 시간이 자정 열두 시 일 분 정도로, 거리는 사백이십육 킬로미터거든요. 칠십칠 퍼센트에 사백칠십팔을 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 다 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스트레이트로 갈 수 있는데, 경주를 지나가고 있고요. 계산해 본 결과 컴포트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지금부터 efficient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마 서울 가는 길이 오르막길이 더 많은 편이라 그래서 키로수가 조금 차이는 있다라고 들었는데, 거기가 상주 영천 고속도로인 것 같고요. 일로 갈아탔고요. 아마 중부 고속도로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삼십이, 도착은 삼백십칠. 지금 많이 간당간당하다 싶으면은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충전을 하도록 하겠는데 최대한 가볼 겁니다. 근데 뭐 사실 영 퍼센트 된다고 해서 막 그냥 시동이 뚝 꺼져 버리는 건 아니라서 최대한 갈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중부내륙 고속도로로 해서 충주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 백이십팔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어, efficient로 해도 이제 아, 아시겠지만 중부내륙이 조금 오르막길이 많네요, 생각보다. 음, 이십이 퍼센트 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가 있는데 지금 백사십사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충전을 조금 하려고 하는데 속도를 줄이면은 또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욕심 부리지 않고 한 십 분만 충전을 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이십이 퍼센트고 어, 아마 여주 휴게소로 갈 건데 여주 휴게소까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사오십 킬로미터 정도. 어, 그러면은 그때 가서 충전을 하고 십 분만 딱 충전을 해서 몇 프로가 찼는지를 딱 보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출발할게요. 가야지, 가야지. 새벽 한 시 이 분 꼬박 거의 일 박 이 일 왔죠. 내려갈 때 한 번, 올라갈 때 한 번 해서 충전을 했고요. 막 이제 인천 도착했는데 이십칠 퍼센트 남았고요. 백육십삼 킬로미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출발해서 지금까지 열한 시간 십칠 분 운전을 했고 거리는 팔백구십삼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회생제동이 이십구 점 이, 평균 전비가 오 점 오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충전하고 나서라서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충전비만 그래도 한 이만 오천 원 이상, 한 삼만 원 정도 쓰지 않았나, 톨비까지 다 포함해서 보면은 한 오만 원에 와-, 왕복을 한 것 같습니다. 가솔린으로 갔었으면은 실질적으로는 내려갈 때 아니면 올라갈 때 삼천 씨씨 기준으로는 한 오, 육만 원씩 주유를 하고 거기다가 톨게이트비까지 하면은 한 칠만 원에 이제 내려가고 편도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 하면은 한, 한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 들지 않을까 싶은데, 두 번의 충전을 한 의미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일단 급속 충전을 하면 시간은 굉장히 빠르지만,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비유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교육받을 때 비유했던 방법인데, 맥주컵에 맥주를 급하게 따랐었을 때 거품이 많이 일어나는 것처럼 에너지 손실이 좀 있어서 보여지는 키로수에 비해서는 조금은 덜 주행을 할 수밖에 없다, 이번에 좀 느낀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일단 거의 구백 킬로미터 가까이를 일단은 주행을 했고, 어, 실질적으로 비용은 어떠셨을까요? 어, 전기차 가지고서 사실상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많이 못 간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생각했던 거보다는 조금 많이 탔고, 그리고 충전 시간이 생각보다는 짧았다라는 걸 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좀 부지런해야 되고 귀찮은 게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실용적으로 봤었을 때는 사실 내연기관 못지 않다라는 걸 좀 담아내고 싶었는데 어떻게 잘 표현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멀리 더 많이 다닐 수 있고 그만큼 또 컨텐츠를 준비할 수 있는 차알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알지였습니다. 안녕.